안녕하세요 여러분. 봄옷 쇼핑은 이제 어느 정도 하셨을 것 같고, 근데 또 봄에 예쁘게 어떤 신발 신을지 이런 거 고민되잖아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봄에 예쁘게 신을 수 있는 트렌디한 신발 세 가지 딱 추천드릴 거거든요. 여기다가 어떻게 예쁘게 코디하면 좋을지 코디 방법까지 다 보여드릴 거라서 봄에 어떤 신발 신을지 고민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. 네, 올봄에 트렌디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 첫 번째는 짠! 요런 슬링백 스타일이에요, 여러분. 요게 사실 작년 에프더블유부터 엄청 유행했는데 지금까지 그 인기가 계속되고 있는. 근데 저는 두 가지 타입을 가지고 있어요. 네, 그래서 얘부터 보여드리면 사실은 이거 제가 작년 가을에 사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오히려 지금 날씨에 봄에 훨씬 잘 신어지더라고요. 그리고 심지어 지금 판매도 계속 하고 있어요. 요건 어거스트 제품이고 앞코가 이렇게 살짝 네모난 그런 디자인이고 여기 앞에 벨트 포인트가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굽은 약간 한 삼 센티미터 정도의 약간의 굽이 있는, 그래서 조금 더 드레시한 느낌으로 신고 싶을 때 신는 그런 신발이고, 이 신발은 최근에 제가 에이치앤엠에서 구매한 신발인데 방금 보여드렸던 것보다 앞코가 더 빼죽하고 이건 굽이 거의 없어요. 완전 플랫한, 조금 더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의 신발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봄에 엄청 잘 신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걸 어떻게 코디하면 좋으냐? 네, 첫 번째는 여러분 완전 베이직의 정석, 일자 핏의 청바지 있죠. 발목까지 딱 떨어지는, 안에 뭐 셔츠나 그냥 기본 티셔츠 입고 자켓 입는 거예요. 거기다가 이런 맨발에 딱 이런 슬링백 신발 신어주면 클래식하고 꾸안꾸의 정석 있죠. 굉장히 깔끔한 그 룩이 딱 나와요. 그럴 때 이런 신발 신으면 딱 완성이 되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 약간 짧은 반바지나 이런 미니스커트 있죠. 거기에 뭐 셔츠 좀 편안한 스타일을 연출하시고 거기에 이런 슬링백 구두를 딱 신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룩은 굉장히 편안해 보이는데 신발이 적당히 좀 갖춰 입은 것 같은 신발을 딱 마무리하니까 그 룩이 갑자기 확 멋있어지거든요. 거기에 운동화 신어도 물론 예쁘지만 운동화 신으면 굉장히 편안한 룩이 되는 반면에 이 슬링백이 적당히 앞코도 좀 뾰족하고 좀 세련된 느낌이 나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신어보시는 것도 일단 네, 추천드리고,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법이긴 한데 양말이랑 같이 코디하는 거예요. 왜냐면 슬링백 스타일이 여러분 여기 발 뒤꿈치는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양말이랑 매치했을 때 그 양말 컬러나 뭐 양말 디테일도 잘 보이기 때문에 그 양말이랑 조합이 진짜 상당히 예쁘거든요. 미니스커트나 아니면 미디 스커트 다 좋아요. 스커트 입고 예쁜 양말, 뭐 유색 컬러 양말, 저는 워낙 양말을 좋아하기 때문에 당연히 막 유색 컬러 양말을 신을 것 같지만 그런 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무채색 컬러 양말 신으셔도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버뮤다 팬츠 같은 거에 예쁜 양말 신고 이런 슬링백 구두 신고 오버사이즈 자켓 딱 입는 거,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러면 여러분 막 하이힐 신고 이런 거는 여러분 우리가 너무 꾸민 느낌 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적당히 낮은 굽에 양말 신고 이러니까 적당히 캐주얼해 보이면서 또 약간 멋쟁이 느낌, 그 느낌이 나요.
네, 그래서 세 번째는 여기 양말이랑 조합을 해서 한번 신어보시는 거. 마지막은 여러분, 요즘에 이런 주름 스커트나 아니면 이렇게 좀 퍼지는 플레어 스커트 이런 거 엄청 유행하잖아요. 거기에 이런 플랫한 이런 슬링백 구두 딱 신어주는 거예요. 앞코가 이렇게 적당히 좀 삐죽하다 보니까 그 세련된 그 멋쟁이 여자 느낌 여기서도 나거든요. 저는 어떻게 입었냐면 적당히 약간 퍼지는 그런 플레어 스커트에 맨투맨 티셔츠 같은 거 입어서 약간 캐주얼하게 입고 거기에 이런 슬링백 구두를 딱 신었어요. 그러면 약간 캐주얼한 느낌과 요 슬링백 구두가 약간 합쳐지면서 너무 캐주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너무 꾸민 느낌도 안 나는 그런 딱 중간의 느낌을 딱 얘 신발이 완성을 해주거든요. 네, 그런 플레어 스커트에 이런 슬링백 구두도 너무 잘 어울린다는 거. 올봄에는 이런 슬링백 스타일의 구두 하나 가지고 계시면 이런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다는 거. 네, 그래서 이런 슬링백 구두 추천드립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 운동화입니다. 운동화. 짠! 진짜 요즘에 그냥 거의 한 몸처럼 데일리로 정말 많이 신는 너무 유명하죠? 이 나이키의 V two K 런의 저는 all black 컬러예요. 이 운동화 워낙 유명해서 이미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다른 컬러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테지만 저는 이 all black을 너무너무 추천해요. 왜냐면 활용도가 정말 너무 좋거든요. 일단 보시면 얘가 all black이지만 여기 좀 중간중간 요런 데는 약간 광이 있어요. 그래서 막 엄청 더워 보이거나 그런 블랙은 아니에요. 그리고 앞에도 이런 메쉬 소재다 보니까 봄, 여름에도 충분히 신을 수 있는 그런 소재거든요. 여러분 근데 얘가 진짜 일 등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 이유는 이거 정말 역대급으로 편합니다. 이거 신으면 막 날아다닐 것 같아요. 이게 굽도 이렇게 적당히 있어서 키 높이 역할도 하면서 너무너무 편하니까 그래서 제가 요즘 이거를 끊을 수가 없는. 얘는 어떻게 신냐 하면 여러분 오히려 좀 여성스럽게 입고 이 신발을 이런 투박한 운동화로 딱 신어주는 걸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저는 얼마 전에 시스루 소재 원피스 있죠. 되게 하늘하늘 거리는 그런 원피스에 자켓 입고 거기에 구두 신는 게 아니라 이 운동화를 딱 신었어요. 약간 여성스러움을 죽여주면서 이 신발이 운동화를 딱 마무리해주니까 약간 요즘 트렌드에도 맞고 그런 좀 예쁜 룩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거기다가 또 저도 양말 너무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얘가 또 빨간 양말이랑 또 그 기가 막히게 또 어울려요. 이게 블랙이니까. 그래서 그런 색깔 있는 양말로 딱 마무리해주고 여성스러운 원피스랑 그렇게 입으니까 또 너무 예뻤고, 아니면 여러분 이거 롱스커트 있죠. 롱스커트에 입고 가죽 자켓 같은 거 탁 입고 이런 운동화를 신어주는 거예요. 근데 얘가 또 블랙이니까 또 적당히 시크해요. 그러니까 또 적당히 시크한 느낌의 마무리를 얘가 딱 해주니까 아 이것도 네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얘를 물론 바지랑 입어도 되거든요, 여러분. 근데 저는 얘를 또 신을 때 좀 통이 넓은 바지 있죠. 그런 바지에 이걸 신어야 예쁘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막 통이 좁은 약간 일자핏 스트레이트 핏 바지에 입는 게 아니라 이제 좀 통이 넓은 그런 바지를 입고 저는 거기에 뭐 원피스 같은 거 레이어드해서 또 여기는 살짝 여성스러움을 줬어요. 그리고 트위드 자켓 같은 거 딱 입고. 근데 신발은 오히려 반전으로 이런 운동화를 딱 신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또 그 룩이 딱 믹스 매치 되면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물론 캐주얼하게 입어도 예쁜데 신발을 더 예쁘게 신을 수 있는 방법은 약간 여성스러운 옷을 입고 좀 여성스러운 포인트가 되는 걸 입고 이 운동화를 신으면 그냥 올봄에 네, 그냥 코디 끝났습니다. 네, 그래서 네, 두 번째는 운동화, 그 중에서도 요 V two K 런의 블랙 컬러 추천드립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에 올봄을 강타할 이 완전 트렌디한 신발은 짠! 여러분, 이런 메쉬 소재 신발이에요. 요즘에 그 시스루 소재가 엄청 유행이잖아요. 그게 여러분 신발까지 왔어요. 신발도 메쉬 소재, 망사 소재 이런 신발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. 요거는 여러분 자라입니다. 자라엔 진짜 없는 게 없다고 했잖아요. 그 트렌디한 요소를 자라 다 가지고 있다는 거. 저는 요런 뮬 스타일, 요런 뒤에가 뚫린 요런 샌들 스타일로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요거 말고도 아, 그런 알라이아 같은 메리제인 스타일의 그런 망사 슈즈도 있고 또 다 막힌 플랫 슈즈 같은 그런 스타일도 있어요. 그만큼 이런 메쉬 소재가 엄청 유행한다는 거거든요. 저는 요거를 왜 요걸 샀냐면 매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또 양말을 너무 사랑하잖아요. 이거는 정말 양말이랑 같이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또 어떤 컬러를 신냐에 따라서 이게 다 비치니까 그게 또 너무 매력적일 것 같아. 근데 여러분 요거 사이즈를 주의하셔야 돼요. 제가 평상시 자라 거를 삼십칠 사이즈를 주로 신거든요. 이건 삼십팔 사이즈 사셔도 돼요. 맨발로 신어도 벗겨지지 않고 양말 신었을 때도 딱 예쁘거든요. 이게 화이트 컬러랑 블랙이랑 두 가지 있었거든요. 근데 저는 블랙이 훨씬 예뻤어요. 그래서 저는 얘를 어떻게 신냐, 바지에 신는 것보다 스커트나 아니면 반바지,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이 잘 보이는 거랑 매치하는 게 훨씬 예쁠 것 같아요. 반바지, 이런 버뮤다 팬츠 같은 거 입고 양말 같은 거 신고 얘를 신었어요. 그랬더니 진짜 그 약간 비치면서 막 오묘한 느낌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것도 롱 스커트 같은 데 딱 신어주면 그 롱 스커트가 조금 약간 느끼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면을 이런 약간 캐주얼한 신발로 마무리해줘. 걷다가 또 양말 신어주면 그 멋쟁이 여자 느낌이 나게 해주는, 양말을 또 어떤 컬러랑 매치하냐에 따라서 왜 느낌이 달라진다는 그 매력이 진짜 있거든요. 얘는 저는 더울 때는 그냥 맨발에 신을 거예요. 맨발에 신어도 진짜 예쁘거든요. 그냥 스커트 입고 맨발에 이런 거 딱 신어주면 그 여름에 굉장히 시원해 보이면서도 와, 저 신발 뭐야 하면서 이렇게 보게 되는. 네, 그래서 올봄에 진짜 그 시스루 소재 옷은 아마 많이 구매하셨을 것 같고 이제 신발까지 왔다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올봄에는 이런 메쉬 소재 신발 신어보시는 거 진짜 너무 네, 추천드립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 제가 봄에 또 트렌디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 세 가지 추천해드렸는데 또 신발이 패션의 완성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집에 가지고 계신 옷이랑 이런 또 예쁜 신발 하나 구매하셔서 예쁘게 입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안녕!